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함께 챙기는 내레이터입니다. 요즘 감이 제철이라 시장이며 마트마다 탐스러운 감들이 가득하죠. 그런데 감만큼 사람들 사이에서 의견이 엇갈리는 과일도 드뭅니다. 어떤 분은 감 덕분에 변비가 해결됐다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감 먹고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시거든요. 도대체 감은 우리 몸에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오늘은 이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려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 언제 먹어야 안전한지, 무엇과 함께 먹으면 위험한지, 어떤 질환이 있을 때 조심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함부로 대할 수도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감에 대해 두려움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감 먹으면 배가 아프다, 위에 돌이 생긴다더라, 이런 말씀들을 자주 하십니다. 특히 육십 대가 넘어가면 위가 예전 같지 않잖아요. 조금만 잘못 먹어도 속이 불편하고 더부룩한 느낌이 오래 가니까 더욱 조심스러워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아예 감을 멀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감이 무서워서 피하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사실 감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먹는 방법에 있어요. 덜 익은 감을 빈속에 먹거나 단백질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덜 익은 감 속에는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위산과 만나면 서로 엉겨 붙으면서 단단한 덩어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이 위험하다는 건 사실 상황이 잘못됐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칠십이 세 박정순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릴 적에 빈속에 떫은 감을 먹고 배를 움켜쥐며 고생했던 기억 때문에 평생 감을 입에도 대지 않으셨대요. 그런데 손녀분이 집에 놀러 올 때마다 잘 익힌 홍시를 조금씩 챙겨드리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엔 겁이 나서 한 숟가락도 제대로 못 드셨는데 손녀가 식후에만 드시라고 당부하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갔죠. 그렇게 몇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평소 아침마다 힘들어 하시던 배변이 한결 수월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속도 편안해지고 오히려 감이 소화를 도와준다는 걸 몸으로 느끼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홍시가 제철일 때마다 꼭 챙겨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감은 익은 정도와 먹는 시간, 그리고 함께 먹는 음식만 잘 조절하면 매우 안전한 과일입니다.
특히 홍시는 위에 부드럽게 풀어지면서 장까지 자연스럽게 내려가기 때문에 부담이 적어요. 처음 드실 때는 홍시 한두 숟가락 정도로 시작해 보세요. 반드시 식후에 드시고요. 천천히 드시면서 본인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게 중요합니다. 속이 불편하거나 더부룩하지 않다면 조금씩 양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감을 무작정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방법만 알면 오히려 든든한 건강 동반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나이가 들면 눈이 쉽게 피곤해지죠. 신문을 보거나 티비를 볼 때도 예전만큼 선명하지 않고 특히 저녁이 되면 더 흐릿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혈압이나 혈관 건강도 마찬가지고요. 정기검진 때마다 혈압약 용량을 조절하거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거기다 장 건강까지 예전 같지 않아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흔합니다. 혹시 이런 고민들 여러분도 한두 가지쯤은 갖고 계시지 않나요? 사실 감은 이런 문제들에 아주 효과적으로 반응하는 과일입니다. 감의 주황빛 색깔을 만드는 성분이 바로 눈 중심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눈 속 황반이라는 부위가 나이가 들면서 손상되는 걸 막아주는 거죠. 또 감 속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칼륨 성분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요. 섬유질은 장 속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면서 장 환경을 개선시킵니다. 이게 단순히 배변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전신의 염증을 낮추는 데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육십구 세 이병수 어르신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저녁만 되면 글씨가 번져 보일 정도로 눈이 불편하셨대요. 안과에서 정기적으로 치료를 받고 계셨지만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였죠. 그러던 중 영양사 선생님이 단감을 추천해 주셨답니다. 매일 점심 샐러드에 단감 몇 조각을 썰어 넣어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큰 기대 없이 그냥 먹었는데 두 개월쯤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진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저녁에 신문을 볼 때 글씨가 훨씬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안과 검진에서도 황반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죠. 지금도 단감이 나오는 계절이면 꼭 챙겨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꾸준히 먹는 겁니다. 하루에 단감 서너 조각 혹은 홍시 한두 숟가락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 양으로도 몇 달만 꾸준히 드시면 눈 건강이나 혈관, 장 상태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감을 고를 때는 색이 진할수록 좋아요. 색이 진하다는 건 그만큼 영양 성분이 풍부하다는 뜻이거든요. 오후 간식으로 감 몇 조각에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곁들여 드시면 혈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고소한 맛도 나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저녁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꼭 드려야겠습니다. 감은 분명 좋은 과일이지만 잘못 먹는 순간 위에 심각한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 응급실을 찾는 어르신들 중에 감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대부분 감과 음식 조합이 문제였죠. 혹시 여러분은 고기 먹은 날 후식으로 감을 드시거나 우유와 함께 감을 드신 적 없으신가요? 이게 바로 위험한 조합입니다. 떫은 감 속 성분이 고기, 생선, 달걀, 우유, 치즈처럼 단백질이나 칼슘이 많은 음식과 위 속에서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켜요. 서로 엉겨붙으면서 돌처럼 단단한 덩어리를 만드는 겁니다. 이걸 위석이라고 하는데 심한 경우 수술로 제거해야 할 수도 있어요. 또 고구마나 밤처럼 전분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 속에서 가스가 과도하게 생성됩니다. 배가 빵빵하게 부풀면서 더부룩함이 몇 시간씩 지속되는 거죠. 칠십오 세 조영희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자녀들이 집에 놀러 온 날이었대요. 다들 모여서 삼겹살을 구워 먹고 후식으로 단감을 내놓으셨죠. 평소 감을 좋아하셔서 크고 달달한 단감을 두 개나 드셨답니다. 그런데 그날 밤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속이 울렁거리고 명치 부분이 뻐근하게 아프기 시작한 겁니다. 밤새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새벽에 결국 응급실로 가셨죠. 의사 선생님이 위 내시경 검사를 하고 나서 설명해 주셨대요. 감과 고기가 위 속에서 엉겨서 딱딱한 덩어리를 만들었고 그게 위벽을 자극해서 통증이 생긴 거라고요. 다행히 약물 치료로 호전됐지만 그 뒤로는 고기 먹은 날은 절대 감을 드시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고기 먹은 날은 감 쉬는 날이라는 규칙을 정해서 지키신답니다. 감은 단백질이 많은 음식과 시간을 띄워 먹기만 해도 거의 모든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삼 시간에서 오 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또 딱딱하고 떫은 감보다는 잘 익은 홍시나 단감을 선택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감을 드실 때는 물을 충분히 함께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물이 위 속 성분들을 희석시켜주고 감이 장으로 부드럽게 내려가도록 도와주거든요. 고기나 생선, 치즈, 우유를 드신 날에는 삼 시간에서 오 시간 정도 지난 후에 감을 드시고 반드시 물 한 잔 이상 함께 마시세요. 이것만 지켜도 안전하게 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같은 감이라도 드시는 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만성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더욱 섬세하게 조절하셔야 해요. 변비가 있으신 분, 당뇨병이 있으신 분, 혈압약을 드시는 분, 신장이 안 좋으신 분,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 빈혈이 있으신 분, 이런 경우들에는 각각 주의할 점이 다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질환 중 하나라도 갖고 계시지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더욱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감 속 특정 성분들이 혈당, 혈압, 신장 기능, 호르몬, 철분 흡수에 각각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에는 도움이 되지만 당분도 함께 많아서 당뇨가 있으면 혈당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는 좋지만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 배출이 잘 안 돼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또 감 속 특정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서 빈혈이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이라는 말이 통하지 않는 겁니다. 칠십 세 윤말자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변비와 당뇨를 동시에 갖고 계셔서 과일을 거의 못 드셨대요. 과일은 변비에 좋다고 하는데 당이 많아서 혈당이 오르니까 선택하기가 정말 어려우셨던 거죠. 병원 영양 상담을 받으면서 조심스럽게 감을 시도해 보기로 하셨답니다. 아침에 물 한 컵을 마시고 삼십 분 뒤에 홍시를 아주 소량 한두 숟가락만 드시는 걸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셨죠. 혈당계로 식후 혈당을 체크하면서 본인한테 맞는 양을 천천히 찾아갔습니다. 처음엔 한 숟가락도 부담스러웠지만 몸이 적응하면서 두 숟가락까지 늘릴 수 있었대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매일 아침 힘들어 하시던 배변이 훨씬 수월해졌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됐어요. 지금은 감이 나오는 계절이면 꼭 이 루틴을 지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당뇨가 있다고 해서 감을 절대 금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식후 일 시간쯤 지나서 소량만 드시고 반드시 혈당을 측정하면서 본인한테 맞는 허용량을 찾는 게 핵심이에요. 신장 질환이 있거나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 혈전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신 후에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아침에 물 일 컵을 먼저 드시고 삼십 분 뒤에 홍시 사분의 한 개 정도를 드신 다음 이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감 먹기 전과 후에 혈당을 체크하면서 내 몸에 맞는 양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감이 몸에 좋다는 건 이제 아셨을 텐데 그렇다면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보관하고 언제 먹어야 할까요? 이게 또 궁금하시죠? 사실 감을 잘 고르고 제대로 저장하는 것만으로도 영양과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값이면 더 신선하고 영양이 풍부한 감을 고르고 싶으시잖아요. 또 한꺼번에 많이 사셨을 때 금방 물러지거나 상해서 버리는 일도 없어야 하고요. 혹시 여러분은 감을 사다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버리신 경험 없으신가요? 감은 꼭지 상태, 색깔, 무게, 탄력에 따라 신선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꼭지가 싱싱하고 마르지 않은 것, 색이 진하고 고른 것, 크기에 비해 묵직한 것, 살짝 눌렀을 때 탄력이 있는 것이 좋은 감이에요. 집에서 보관할 때는 종이 봉투에 넣어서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두면 빨리 익습니다. 홍시로 만들고 싶을 때 유용한 방법이죠. 반대로 단감을 오래 보관하고 싶으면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고에 두시면 됩니다. 또 깍둑썰기 모양으로 잘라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샤베트처럼 즐길 수도 있어요. 육십칠 세 김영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매년 가을이면 고향에서 감을 한 박스씩 보내주시는데 항상 절반은 물러져서 버리곤 하셨대요. 아깝긴 한데 먹을 수 있는 속도보다 무르는 속도가 더 빨라서 어쩔 수 없었던 거죠. 올해는 방법을 바꿔보셨답니다. 감이 도착하자마자 절반은 종이봉투에 넣어서 상온에 두고 홍시로 익히기 시작했어요. 홍시가 되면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천천히 드셨죠. 나머지 절반은 껍질을 벗겨서 깍둑썰기로 썰어 냉동실에 보관했습니다. 냉동한 감은 여름까지도 샤베트처럼 꺼내 드실 수 있었고 홍시는 한 달 넘게 신선하게 유지됐대요. 지금은 한 해 내내 부담 없이 감을 즐기고 계시답니다. 시간대별로 먹는 방법도 정해 두시면 좋아요. 아침에는 홍시 한두 숟가락으로 가볍게 시작하시고 점심에는 단감을 얇게 썬 한두 조각을 샐러드에 곁들여 드세요. 저녁에는 곶감 한 조각과 따뜻한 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시간대별로 양을 나누면 속이 편안하면서도 하루 영양을 안정적으로 채울 수 있어요. 감을 고를 때는 색이 진하고 묵직하며 꼭지가 싱싱한 걸 고르시고요. 단감은 슬라이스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간식으로 좋고 홍시는 상온에서 자연스럽게 익힌 다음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감을 버리는 일 없이 알뜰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은 무서운 과일도 아니고 마구 먹어도 되는 과일도 아닙니다. 내 몸에 맞는 방법으로 먹기만 한다면 눈과 혈관, 장과 피부까지 도와주는 정말 고마운 자연식품이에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댓글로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